왔다! 야, 얼음이 너무 약합니다. 안에는 빵빵한데 연안이 좀 약해요. 어떻게 할까요? 그래도 혼자 같으면은 무조건 포기인데 지금 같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조금 더 찍어 보겠습니다. 야, 이쪽이 괜찮은가 봐요. 아, 내려가기도 이거 훨씬 좋네. 여기는 좀 뭔가 느낌이 다르구나. 좋아, 좋아, 좋아. 아유, 의자도 가져. 아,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가자. 가자. 물 많이 찼구나. 여기 저번에 얼마였지? 제가 11월 낚시할 때 수위가 60이었습니다. 자, 어디 한번 뚫어볼까? 오늘은 2시 쳤습니다. 이 얼음 파편이 엄청 낚시를 불편하게 합니다. 택퍼 3,600원. 언제 잔잔바리로 얼음 칠 겁니까? 예? 지렁이. 지렁이 가져왔지. 지렁이. 와, 나 지금 지렁이 안 갖고 왔으면 진짜. 수심이 빠져도 죽진 않겠네요. 한 미터 정도 됩니다. 일단 초창기에는 여기 패다가요. 지금 제방 쪽 고수심대에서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분들이 잡아낸다. 빛의 속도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늘 또 빨리 나가야 돼서 지금 굉장히 많이 급합니다.
오늘 얼음이 이렇게 좋지 않습니다. 빨리 나가야 됩니다 지금. 안녕하십니까, 플랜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천안의 대홍지에 나와봤습니다. 여기가 충청권 얼음낚시의 메카 정도 되거든요. 엄청난 붕어가 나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근데 작년에는 얼음이 안 좋아서 거의 못 탔고요. 올해는 제방공사를 해서 물이 굉장히 많이 빠졌다가 지금 다시 찬 상태입니다. 1월 초순인가요? 여기 첫 탕 타신 분들은 정말 붕어 많이 잡았습니다. 근데 저는 시간이 없어서 못 오고 있다가 오늘 어렵게 시간을 내서 출조했습니다. 수심은 딱 메다 정도 됩니다. 얼음 두께는 한 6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밤 기온이 영하 7도였기 때문에 들어와서 낚시하는데 지금까지는 문제가 없습니다. 조사님들은 약 한 10분 정도 들어와 계시고요. 지금 구름이 서서히 걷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작년 대비 1월 기온이 굉장히 많이 내려가서 얼음 낚시하기 좋은 여건이긴 하지만 또 낮 기온이 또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얼음 빙질을 봐서 낚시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얼음 구멍 속 도도한 찌올림과 함께하는 플랜비 낚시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야, 제가 세팅 빨리 했죠? 이것도 자꾸 해보면 빨라집니다. 기다려봐야죠. 이제 술을 단주 수준으로 안 먹잖아. 아이고, 근데 술 안 먹어지냐? 지금도 집사람이랑 가끔씩 가서 술 먹거든. 한 달에 한 4번 이내로 줄이려고 하는데, 아휴, 그게 왔다! 왔다, 왔다, 왔다. <laughs> 야, 왔습니다. 왔어. 첫 붕어. 입질은 약간 상태 안 좋았습니다. 그래도 어딥니까? 지금 붕어 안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야, 이쁘다, 이뻐. 네. 지금 주변에 붕어가 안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약 7치 될 것 같습니다. 자, 얼음판 첫 붕어. 예쁩니다. 얼음집. 캬, 이거 오고 진짜 좋다. 이렇게 얼음집 만들기 힘들거든요. 많이 잡을 거니까.
3,600원짜리. <laughs> 최고입니다, 최고. 자, 못 도망가게 해야 돼요. 야, 예, 감사합니다. 야, 참. 여기 씨알 좋은 거 많잖아요.
예. 근데 잘 안 나오나?
저기 첫 항에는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아, 좋다. 이야, 얼음 커피까지. 너무 행복합니다. 더, 더, 더. 그렇지! 우와차! 8치랍니다. 8치. 구멍이 정해져 있습니다. 야, 야, 야. 나온 데서 계속 나옵니다. 야, 특이하죠? <laughs> 요 보십시오. 요. 살짝, 이야, 큰일 날 뻔했네. 8치 됩니다, 무조건. 네. 두 번째 붕어. 이야. <laughs> 자, 들어가, 얼음판. 이야, 예쁘다. 야, 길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샤인머스켓에, 바나나에, 거기다가 제 손은 시려워도 핫팩 옆에 보관 중인 진짜 지렁이 호강합니다. 들어가서 붕어들 꼬셔봐봐. 허리컵 한번 꼬셔갖고 데리고 나와. 지금 주변에 계신 분들이 보니까 이렇게 붕어 소식이 좋지가 않습니다. 근데 입질이 이렇게 쫙쫙 올려주는 그런 입질은 아니네요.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왔다! 왔다! 그렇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야, 찌올림 좋고 월척 되나? 이야, 강해요. 스스로 생각할 때 얼라게 강해. 와, 이건 월척이다, 이건. 그래, 이 정도는 해줘야지. 개체 한번 보자.
야, 사기치고 싶습니다. 29.5, 29cm요. 월척에서 조금 빠집니다. 자, 점점 커져요. 6치, 8치, 9치. 이야, 최고입니다. 최고. 야, 오늘 그냥 갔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 지금 오늘이 며칠입니까? 오늘이 1월 8일 금요일입니다. 토일 시간이 있는데 바람이 8, 그 다음에 기온이 4, 5도, 눈비까지 잡혀 있습니다. 낚시 못해요. 아마 얼음 엄청 녹아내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야, 아침에 와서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어디 가야 되나 하다가 들어왔는데 잘한 것 같습니다. 너무 좋네요. 아, 찌올림이 좋았어요. 와, 대단하십니다.
걔도 17대 깔았는데?
<gasps>
보통 그렇게 깔아요, 우리.
대단하십니다. 17대, 와.
큰 것만 내가 세 마리 잡았는데, 상구는 자잘한 거 두 마리 잡. 아, 상구가 나한테 밀릴 줄 알아야겠네.
야, 17대
아, 형. 이제 시작인데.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세요. 와,
우리 막 20대씩 깔고 막 이래.
와.
우리 저기 부들 있는 데선 더 깔아요.
한 방 더 가면요, 20대씩 깔아요.
<laughs> 아우, 대단하십니다.
지금 지내리지 가려고 권하고 있어요.
<laughs>
거기 사악한 데잖아요.
아, 저는 사악한 데 안 갑니다. <laughs> 아, 저는 한방탄 절대 안 갑니다.
하루 종일 말뚝지만 잠깐 밥 먹고 하는데 왔다 가고 뭐 이지랄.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 그래도 얼음이 좋아서 좀 다행입니다.
아니야.
아유, 내일 낚시 못해요. 내일 바람이 7, 8입니다.
아니, 눈이 덮여버리면 그 다음에도 효과가 안 나오잖아요.
이야, 세팅 잘하셨네.
아니고 초코에 초코.
아, 예.
아, 추우니까 핫초코.
<laughs> 아유, 예, 감사합니다. 어우, 무서워. 어우, 무서워. <laughs> 어휴, 아유, 무서워.
핫초코에 핫초코.
아이, 감사합니다. 지금 바닥에 물이 안 잡히거든요. 얼음 빙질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오늘 생각보다 기온이 낮은 것 같아요.
그렇지! 우와! 야! 야, 이 구멍 3개에서만 지금. 그렇습니다. 야, 찌올림. 빠바바바바방 벙벙벙 올라오죠. 바로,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얼음낚시. 아, 이거 진짜 9시 될 것 같은데요. 이야, 네. 와, 예쁘다. 야, 여기 붕어가 이렇게 예뻤나? 뭐 오늘 대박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이 정도면 뭐. 와, 아, 비린내 좋다, 좋아. 아, 주머니에 있지. 완빵돌입니다. 완빵돌 쓰리강냉이. 아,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요. 이게 서부시대 때 금광 캐는 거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금이 있어. 운 좋은 곳에 자리 잡은 사람들은 금 엄청 캐고, 재수 없으면은 금 하나도 못 캐고 비슷해요. 채비가 거의 다 대동소이 하거든요. 운입니다, 운. 내가 어딜 팔 건지, 어느 구멍을 팔 건지 자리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래도 추우니까 얼음이 좀 오래 갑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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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우와, 꾹 쳐박습니다. 이야, 이야, 구멍 제대로 팠습니다. <laughs> 야, 붕어 정말 예쁘네. 아, 진짜 흠이 하나도 없어요. 똥 싼 거 봐라, 이 새끼가. 이런 것들 정말 붕어답고 예쁘지 않습니까? 이야, 어우, 이거 집이 작아. 물이 잡혔어요.
지금 물이 찹니다. 제자리. 약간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좋지 않은 신호거든요. 한번 옮겨서 더 물이 차면 철수합니다. 전 싸웠는데 안 먹으려고요. 예, 조금 이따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한 1시간이나 30분이나 더 하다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따뜻해지면은 급해요. 사람 마음이 급해가지고 저 붕어 방생 못할 수도 있으니까 12시밖에 안 됐지만 방생하겠습니다. 이야, 진짜 붕어 좋다. 정말 예쁜 붕어들이잖아요. 아휴, 잘 살아. 어? 이상한 거 있다 팍팍 먹지 말고 이놈들아. 야, 얜 진짜 멋있다. 일단 방생 다 했습니다. 지금 1시간 안 됐어요. 근데 기온이 너무 높고 지금 옮긴 자리도 약간씩 물이 비추는 듯 합니다. 이게 안 좋은 시그널이거든요. 제가 빠져봐서 아는데 여기 이제 전조 증상입니다. 여기서 더 버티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 보면 아주 위험한 상황으로 연결이 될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쉽지만 좀 걷겠습니다. 마지막에 붕어 잡고 나서 얼음 살림망에 넣을 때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너무 얼음 살림망을 작게 뚫었다 <laughs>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 정도로 오늘 정말 좋은 손맛, 좋은 찌맛 보고 갑니다. 물낚시보다도 어떻게 보면 많은 마리수를 받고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시간을 내서 강화 쪽에 가고 싶습니다. 한번 시간을 내봐야죠. 야, 이거 보세요. 물 조금씩 비치죠? 금방 물 올라오거든요. 붕어가 나오고 재밌으니까 조금만 더 하실 수 있는데 아쉽더라도 얼음낚시는 안전이 최고입니다. 구명조끼 꼭 챙기시고요. 아이젠도 착용하시고 이렇게 안전하게 낚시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정말 월척급, 덩어리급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삐! 사람 됐어요. 물에 한번 빠지고 나니까 거의 뭐 완벽한 사람이 돼가는 것 같습니다.